꽃영 채널 좋아요, 꽃영 채널 구독해. 꽃영 꽃영 잘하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곤니치와. 수다리 방송 욕심. 아, 웃겨. 수다리 유튜버래. 복수해달라는 댓글이 진짜 많네. 여러분, 지난 손묶고 슬라임 만들기 미션 영상을 보고 우리 꽃송이들이 수다리에게도 미션을 주고 복수해달라는 댓글이 정말 많더라고요. 꽃송이들, 발로 만들기 어때요? 재밌을 것 같죠? 그럼 지금 바로 전화로 수다리를 한번 섭외해보도록 할게요. 하려나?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오빠 자?
쉬고 있었어.
오빠야, 혹시 내일 시간 되나?
응? 내일?
응.
응, 괜찮아.
내일 슬라임 만드는 거 영상 찍는 거 좀 도와줄래?
그래, 내가 카메라만 할게, 내가.
아니, 이번에는 오빠랑 한번 만들어봐봐.
응? 내가? 너무 자주 나가는 거 아니야, 수다리?
아니, 꽃송이들이 저번에 손 묶은 영상 보고 오빠야 줬다고 미션 주고 영상 찍어달라고 한 댓글이 많아가지고. <laughs> 좋아?
아, 그래?
응.
그래, 그래.
그럼 내일 올래?
그래, 그래. 뭐 찍는데?
아, 일단 집에 와봐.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내일 와.
응.
음, 내일 오면 제가 제대로 복수를 해볼게요. 꽃송이들 기대해주세요. 안녕 꽃송이들. 안녕 꽃송이들. <laughs> 지금 여기 앞에는 수다리가 와있어요.
안녕 여러분. 아니 안녕 꽃송이들, 수달입니다.
<laughs> 그렇게 웃지.
<laughs>
여러분, 오늘 수다리가 슬라임 만들기로 했죠? <laughs> 오늘은 이 재료들로 슬라임 만들면 되는데 자신 있습니까?
네? 근데 재료 너무 많은 것 같다.
음, 그럼 여기서 두 개만 빼게 해줄게.
요거 두 개 아웃!
두 개 아웃! 근데 아직 오늘의 미션을 발표 안 했어.
그래?
뭘 그래.
오늘의 미션은
<laughs> 오늘의 미션은 수다리의 발로 슬라임 만들기! <laughs> 좋아!
발로?
자, 그럼 발 씻고 와.
여러분 발 씻고 올게요.
슬라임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돼요.
짜란!
<laughs> 발 깨끗해졌어?
<laughs> 근데 어, 나 근데 축구를 많이 해가지고 발이 좀 험하다. 상처도 많고.
아니야, 아니야. 화면은 예쁘게 나와.
괜찮아?
응.
여러분 이쁜가요 발?
예쁜 건 아니고. <laughs> 꽃송이들 발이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네?
네.
발로 만드는 것쯤이야.
쯤이야.
발 잘 나와?
제발. <laughs>
<laughs> 만들어볼까?
응.
먼저 풀부터.
손으로 하는 거 아니지.
응?
발로 만들기.
어?
발로 만들기.
뚜껑도?
다 발로 만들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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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하다.
<laughs> 괜히 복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잡지도 못해.
아, 발, 발이 지날 것 같아. <laughs> 아, 벌써 발이 지날 것 같아. 아, <laughs>
이렇게 아빠 발이랑 엄마 발이랑 꼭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지.
여기만 안 됩니다, 그지?
어우, 반칙이지, 반칙.
야, 이거 새 거잖아. <laughs> 새 거잖아.
<laughs> 새거지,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번에 뜯어, 한 번에 뜯어줘야지. 새 거 어떻게 뜯어?
이거 너무 빡시니까. <laughs> 여러분, 이거 너무 단단하게 돼 있으니까 제가 오픈 한 번만 해놓고 다시 꽁꽁 잠그기. 이렇게.
아, 아파. 아니, 아니 여기 발 사이가 너무 아파.
그러면 이렇게 잡아, 이렇게.
짜짜짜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오, 오, 열렸어, 열렸어.
간다.
오! 열렸다!
야, 이게 조금만 익숙해지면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내가 저번에 손 묶고 할 때 했던 말인데.
어이, 야!
아, 지금 수다리의 자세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뚜껑도 닫을 수 있어? <laughs> 자, 그 다음 재료는 뭔지 알아?
<laughs> 아니 아니. 다음 재료는 리뉴 소다.
내가 액티로 준비했어. 고맙지?
그래, 고맙다.
<laughs>
<laughs> 그래, 이건 뚜껑. 액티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 이건 더 편해 보인다.
아, 이 정도야 뭐.
오, 발레리나가 된 느낌인데? <laughs>
섞고 나면 이거 뚜껑 뭘로 따지? 아, 이거 복수하는 것 같은데?
복수 맞아!
복수야?
<laughs> 꽃송이들이 복수해달라고 했단 말이야.
아, 그래?
<laughs>
나 보고 싶다 그랬다면서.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 그래도 균형을 잘 잡는데?
응, 내가 좀 축구 좀 했잖아.
<laughs>
슉슉슉슉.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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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자. 이 노래도 모르나? <laughs> 기포가 왜 이렇게 많아? 해 좀 더 넣을까? 아이고. 아, 허벅지 허벅지 아 허벅지 허벅지.
적잖아.
좀 짜주고. <laughs> 엉망진창이야.
아, 진짜 웃기다.
어렵다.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 여러분. <laughs> 오!
아, 이건 쉬워. 이 정도야. 헐, 헐, 헐.
오! 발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됐어. 이거 스노우 매직 넣자.
어떻게 하노?
와, 이거 발이 한쪽 묶여있으니까 손을 써야겠다, 그치?
아, 그래. 오, 오!
됐어.
내가 한 것보다 더 힘들어 보인다.
이게 뭐냐, 이름. 이거 매직? 점프?
스노우매직.
스노우 매직이 발등에서 안 내려와. 아, 내려가. 내려가. <laughs>
<laughs> 싫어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힘!
우후!
<laughs> 여러분, 이거 뚜껑 제가 열어줄게요. 어, 약간 고.
아우, 답답해. 나온다. 나온다. 다음은 shaving foam, shaving foam.
<laughs> 아, 이제.
간다.
간다!
어, 반은 들어오고 반은 안 돼.
안 흔들어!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어, 들어간다.
와, 이거 진짜 뭔가 이쁘다.
좋았어.
발로 차!
남은 것까지.
<laughs>
좋았어. <laughs> 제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Shaving foam 넣어줬어. 오, 오, 좋아 좋아.
느낌 어때? 좋아 좋아?
오, 이건 좀 다른데? 역시 슬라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라고?
Shaving foam.
Shaving foam. <laughs> 이야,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 새끼. 와, 많이 뭉쳤어.
Shaving foam을 넣고 많이 뭉쳤어요. 손에 왜 이렇게 많이 묻었어? 언제 이렇게 묻었어? 소파에 다 묻었어.
<laughs>
<laughs> Soothing 젤이랑 무슨 가루?
이나가루.
이나 가루.
안 빼져.
나, <laughs> 아, 나 신상이에요.
와, 예쁜 신발이 생겼네. <laughs>
어, 이랬다.
오, 짜란!
간다. 나오고 있어.
어, 나왔어 나왔어. 많이 나왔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많이 나왔어.
이거는 못 열겠다. 이거, 이거 난 이건 각이 안 나온다. <laughs> 이거, 이건 열어.
<laughs> 말을 더듬어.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도와주도록 하죠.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예쁘네. 발이 반짝이가 되겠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예쁘네. 발에 다 뿌리기. <laughs>
<laughs> 여러분 탈출됐어요. 두 발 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만 쓰니까 어때? 훨씬 편해?
오,
우와! 어? 이런 거를 왜 이렇게
딸꾹질한다.
파리처럼 비비적 비비적.
나 딸꾹질. 여러분 인어가루 먹었나봐요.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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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힘들어. 해파리처럼 싹싹싹 싹싹 토마토 쓱싹쓱싹 썰어서.
싹싹싹 싹싹싹 싹싹. 아이 바보야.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이거.
엄청 다소곳해 보여. <laughs>
하나 둘 셋. 오!
오, 됐어.
됐다.
<laughs>
<laughs> 다 넣는 거야?
오, 꺼낼 거야? 다 안 넣고? 오.
어? 하나도 안 섞이는데? 스링제 간다!
쑥.
아니 간다!
<laughs> 하나 놔줬어.
에레이.
<laughs> 뭐 하려고?
잘 봐. 뭔가 뜯어서 여기 떨어지는 폼을 또 이렇게 돼야지. <laughs> 어때?
꽃송이가 많이 좋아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일본 뭐지?
영어로 thank you.
일본어로 こんにちは.
<laughs> 언니기 아니.
ありがとう. 중국어 谢谢. 맞아? <laughs>
모르겠어. 어, 끝을 알리는 시원한 재채기.
여러분 안녕.
어떤 느낌일지? 아, 뭔가 손으로 만지기 싫은데. <laughs> 오, 쫀득쫀득해. 우와, 잘 만들었다.
어, 근데 파츠들이 <laughs> 뭐 근데 느낌에 상당히 좋은 게 말 그대로 발로 만든 것 치고는 오, 수달이 잘했는데? 수달이도 한번 만져봐.
여러분, 저 아직 안 갔어요.
<laughs> 오늘도 안 갔어요.
오야, 오, 이 정도면 됐지.
꽃송이들이 오빠 이거 뒤집기 할 때 화면 밖으로 다 튀어나간다고 그랬어.
그냥 이렇게 가운데를 잡고.
이거 달파파님이 보내주신 건데.
아, 그래? 아, 싫어하는 파츠다.
싫어하는, 맞아 맞아.
싫어하는 이유가 있구만.
그치?
여러분, 출연료 저 받아야겠죠? 네, 네, 출연료 받아야 해요.
그게 뭐야?
<laughs> 이거 봐.
<laughs> 우리 꽃송이들 방학이 끝나기 전에 조금 더 특별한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컨텐츠니까 꽃송이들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어쨌든 저의 복수는 이렇게 성공입니다. 예! <laughs> 안녕.
<laughs> 안녕. 바이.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여기서 물러날게요. 발로 만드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안녕.
이게 뭐야?
목이 많이 <laughs> 됐어.
다시. <laughs> 뭐긴 뭐야 인사지?
아이, 그거 그러고 넘어가.